안녕하세요. IT리더 리더입니다. 삼성이 지난밤에 갤럭시 A73, 갤럭시 A53, 갤럭시 A33을 공개를 했습니다. 갤럭시 A73은 국내 출시 계획은 아직 없는 상황이고요. 갤럭시 A53과 갤럭시 A33은 국내 출시를 한다고 이야기를 했고, 먼저 갤럭시 A53부터 판매를 시작을 했습니다. 오늘부터 사전 예약에 들어갔는데 정말로 살만한 모델인지, 가성비 스마트폰으로 괜찮은 선택지인지 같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스펙을 간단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갤럭시 A53과 갤럭시 A33은 성능적인 부분에서는 큰 차이가 없이 만들어졌습니다. 둘 다 엑시노스 1280이 적용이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엑시노스가 적용되었죠. 그런데 재미있게도 갤럭시 A53 같은 경우는 기존 모델 갤럭시 A52s의 업그레이드 버전이라 할 수 있는데, 거기에는 스냅드래곤 778G가 탑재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갤럭시 A53은 엑시노스 1280이 탑재가 되었다. 그리고 또 재미있는 거는 갤럭시 A73에는 778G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갤럭시 A52s와 같은 AP를 넣었죠. 약간의 레벨 차이를 뒀다고 보시면 되는데 성능적으로는 큰 차이는 없을 거라는 예상이 듭니다. 램은 6기가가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갤럭시 A33 같은 경우는 6기가, 8기가 선택이 가능하다고 나와 있는데, 국내 출시가 되면은 아마 단일 선택지로 나올 것 같고요. 아무튼 현재 출시되고 있는 갤럭시 A53은 램은 6기가나 탑재가 되었고 저장 공간은 128기가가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디스플레이에서 세 가지 모델은 차이가 있는데, 갤럭시 A53은 6.5형이 탑재가 되었고 갤럭시 A33은 6.4형, 갤럭시 A73 같은 경우는 6.7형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해상도는 풀 HD 플러스가 공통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다 슈퍼 AMOLED 디스플레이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급형 스마트폰이지만 최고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기 때문에 보는 즐거움에서는 부족함 없는 매력을 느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사율에서 약간의 차이를 뒀는데요. 갤럭시 A73과 갤럭시 A53은 최대 121Hz 주사율을 지원하고 갤럭시 A33은 최대 90Hz 주사율을 지원을 합니다. 그리고 카메라에서 또 차이가 있는데요. 갤럭시 A53 같은 경우는 메인이 6400만 화소 고해상도의 카메라가 탑재가 되었고 OIS를 지원해서 조금 더 만족도 높은 사진 촬영을 가능하게 했고요. 초광각은 1200만 화소, 500만 화소 심도, 그리고 500만 화소 접사로 쿼드 카메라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 같은 경우는 3200만 화소 고화소의 카메라를 탑재를 했습니다. 그리고 갤럭시 A33 같은 경우는 그보다 조금 더 낮게 4800만 화소 메인 카메라를 탑재했고요. 마찬가지로 OIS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초광각은 800만 화소, 심도는 200만 화소, 접사는 500만 화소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는 1300만 화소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카메라 차이를 뒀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A73 같은 경우는 1억 800만 화소를 넣어서 카메라에서 더 특화된 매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중국산 폰들이 1억 800만 화소를 보급형 라인에도 적용을 하고 있는데, 삼성도 그런 모델에 맞서서 이렇게 보급형 라인에도 1억 800만 화소로 차별화를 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화소수가 좋다고 해서 무조건 카메라가 좋은 건 아니거든요. 한국 출시 가능 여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갤럭시 A 시리즈의 디자인적인 포인트로 ambient edge 디자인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은 후면에 카메라 영역의 이음새를 매끄럽게 바디와 연결해서 조금 더 부드러운 디자인 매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통 카메라 영역이 따로 구분이 되어 있잖아요. 이번 모델들은 카메라 영역이 하나로 이어진 듯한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어서 조금은 새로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후면에서 봤을 때는 전체적으로 디자인에서 새로움을 느끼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모두 5000mAh가 적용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대용량의 배터리로 더 오래가는 사용시간을 경험할 수 있고요. 25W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다만 어댑터는 별도로 구입을 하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차별화된 경쟁력으로 이번에 나온 갤럭시 A73, A53, A33은 모두 IP67의 방수 방진을 지원합니다. 그러니까 보급형 라인에도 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가치를 제공하고 있고, 그리고 고릴라 글래스 5를 적용해서 내구성 측면에서도 더 만족스러운 가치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 지문인식도 지원하고 삼성페이 되죠. 여러모로 경쟁력 있는 스펙을 갖추고 있습니다. AP만 살짝 떨어질 뿐이지 플래그십 라인과 비교해서 전혀 손색 없는 모습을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있죠. 무선 충전이 안 된다는 거. 하지만 그 외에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수준에서는 충분히 만족할 수 있는 스마트폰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번에 출시된 갤럭시 A53 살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출고가가 59만 9,500원이 나왔습니다. 60만원에서 500원이 빠진 금액이에요. 꽤 비싸다고 볼 수도 있는데, 이번에 삼성은 갤럭시 S22 사태를 고려해서 그런지 사은품으로 사전 예약에 파격적인 혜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은품으로 갤럭시 버즈 라이브를 무료로 제공을 합니다. 이 무선 이어폰 가격만 해도 만만치 않거든요. 물론 재고가 많이 남아서 뿌리는 걸 수 있지만 음질도 괜찮고 나름 사용성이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안 쓰더라도 중고로 판매했을 때 가격적인 이득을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쿠팡 같은 경우는 카드 할인 11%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 한 40만원대에서 구입할 수 있는 폰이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물론 더 저렴한 중국산 스마트폰들이 있긴 하지만 삼성페이를 이용할 수 있고, 그리고 통화 중 농업이라든지, 그리고 믿을 수 있는 AS까지 여러모로 경쟁력 있는 모습을 갖추고 있으니까 충분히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끝!